계엄 후 탄핵 결정까지 공공기관장 임명 심층 분석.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비상계엄 선포 이후부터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 일 헌법재판소의 대통령 탄핵 인용 결정까지 윤석열 정부가 주요 공공기관장 인사를 지속적으로 단행하면서 이른바 알박기 인사 논란이 격화되었다. 이 기간 동안 임명된 공공기관장과 임원 수는 최소 백 명 이상으로 집계되었으며, 이는 정권 교체기 공공기관 운영의 독립성과 새 정부 국정철학 구현에 상당한 제약을 가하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 계엄 선포 이후 인사 현황. 비상계엄이 선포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부터 탄핵소추안이 국회를 통과한 같은 달 십사 일까지 약 십 일간은 정치적으로 극도로 불안정한 시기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기간을 전후로 공공기관장 인사가 계속 진행되었다. 공공기관 경영정보공개 시스템 알리오의 자료를 분석한 결과 십이월 삼 일 이후 새로 임명된 공공기관장은 총 쉰여섯 명으로 나타났다. 이 중 탄핵소추안이 가결된 십이월 십사 일 이후 임명된 인원은 쉰세 명에 달했다. 대통령의 직무가 정지된 상태에서도 권한대행 체제를 통해 공공기관장 인사가 계속 이루어진 것이다. 이는 각 부처 장관들이 여전히 소관 공공기관장에 대한 임명권을 행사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 탄핵 인용 이후의 추가 임명. 헌법재판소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 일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인용하고 파면을 결정한 이후에도 공공기관장 임명은 멈추지 않았다. 탄핵 인용 결정 이후 대선일까지 추가로 스물두 명의 공공기관장이 임명되었다. 이 시기는 이미 대통령이 파면되어 새로운 정부 출범이 확정된 상황이었음에도 권한대행 정부는 공공기관 인사를 지속적으로 단행했다. 결과적으로 이천이십사 년 시월 국정감사 이후부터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 일 탄핵 인용 시점까지 임명된 공공기관 주요 인사는 총 구십팔 명으로 집계되었다. 이 중 대다수는 여섯 개월 이상의 임기를 보장받았으며 특히 여든네 명은 최소 일 년 이상의 임기를 확보한 상태였다. 부처별 임명 현황. 계엄 선포 이후 가장 많은 공공기관장을 임명한 부처는 국토교통부로 총 일곱 명이 새로 부임했다. 산업통상자원부, 환경부, 문화체육관광부가 각각 다섯 명씩으로 그 뒤를 이었다. 해양수산부는 네 명, 여성가족부, 농림축산식품부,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각각 세 명을 임명했다. 중소벤처기업부, 교육부, 국무조정실, 고용노동부는 각각 두 명의 기관장을 새로 선임했다. 기획재정부, 금융위원회, 공정거래위원회, 방송통신위원회, 법무부, 보건복지부, 식품의약품안전처, 원자력안전위원회, 특허청, 행정안전부는 각각 한 명의 인사를 단행했다. 이러한 부처별 분포는 정부가 국정 전반에 걸쳐 광범위한 인사를 진행했음을 보여준다. 특히 국토교통, 산업통상자원, 환경, 문화체육 등 주요 정책부처에서 집중적으로 기관장 교체가 이루어진 것은 새 정부의 정책 방향 전환에 상당한 제약 요인이 될 수 있다. 임기 분석과 장기 재임 구조. 이천이십사 년 기준 전체 삼백삼십일 개 공공기관 중 공석 열아홉 곳을 제외한 삼백십이 개 기관의 기관장 임기를 분석한 결과 약 칠십 점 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백이십일 명의 임기가 일 년 이상 남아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 중 백삼십 명은 잔여 임기가 이 년 이상으로 전체의 약 사십일 점 칠 퍼센트를 차지했다. 이천이십오 년 안에 임기가 만료되는 기관장은 서른여덟 명에 불과했다. 이미 임기가 만료되었으나 후임 인선이 지연되어 계속 자리를 지키고 있는 기관장은 스물한 명으로 기술보증기금, 한국에너지공단, 국토안전관리원, 한국전력거래소 등이 여기에 해당했다.
결과적으로 새 정부가 이천이십오 년 연내에 임명할 수 있는 기관장 자리는 공석과 임기 만료기관을 합쳐 약 칠십팔 개 정도에 그쳤다. 이는 전체 공공기관의 사분의 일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준으로 새 정부가 출범 초기부터 자체 국정철학을 반영한 기관장 인사를 단행하는데 상당한 제약이 있음을 의미한다. 보은성 인사와 전문성 논란. 탄핵 정국에서 임명된 공공기관장들의 이력을 분석하면 상당수가 대선 캠프 출신이거나 정치권 인사로 나타난다. 한국관광공사 사장으로 제청된 인물은 윤석열 후보 선거대책위원회 공동선거대책위원장 출신이었으며 한국석유관리원 이사장에는 국민의힘 출신 전직 국회의원이 임명되었다. 한국농어촌공사 사장에는 윤석열 정부 첫 농림축산식품부 차관 출신이 부임했고 한국마사회장 후보로는 역시 윤석열 캠프 출신 인사가 거론되었다. 한국자산관리공사 사장으로는 기획재정부 세제실장 출신이 내정되었으나 야당의 강력한 반발에 직면했다. 여성가족부 산하 한국여성인권진흥원장 임명의 경우 국회 국정감사에서 전문성 부족 논란이 제기되었음에도 임명이 강행되었다. 야당은 이를 두고 김건희 여사 측근 인사라고 비판했으며 자격 요건까지 변경해가며 임명을 밀어붙였다는 의혹을 제기했다. 정치권의 대응과 입법 논의. 더불어민주당을 비롯한 야당은 이러한 알박기 인사를 막기 위해 공공기관운영법 개정을 추진하고 있다. 개정안의 핵심은 대통령 임기와 공공기관장 임기를 연동시키는 것이다. 현행 공공기관장 임기는 대부분 삼 년인 반면 대통령 임기는 오 년이어서 정권 교체 시마다 임기 불일치 문제가 발생해왔다. 개정안은 대통령 임기가 종료되면 그로부터 세 개월 후 공공기관장 임기도 자동으로 종료되도록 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 또한 대통령 탄핵 등 비정상적 정권 교체 시에는 새 정부의 국정철학에 부합하는 직무수행 능력, 특별평가를 도입하여 부적격 기관장을 교체할 수 있도록 했다. 민주당은 상임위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신속 처리안건으로 지정해 법안을 통과시키겠다는 입장이다. 그러나 야당 일부에서는 기관장 임기 보장이 독립성과 전문성 확보를 위해 필요하다는 반론도 제기되고 있다. 재정적 영향과 국민 부담. 탄핵 후 알박기로 임명된 쉰세 명의 공공기관장이 임기를 모두 채울 경우 발생하는 재정 부담도 상당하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공공기관장 평균 연봉은 약 이억 원 수준으로 쉰세 명을 기준으로 연간 약 백육억 원, 삼 년 임기를 고려하면 총 삼백십팔억 원의 예산이 소요된다. 이는 단순히 기관장 개인의 급여만을 계산한 것이며 각 기관장이 임명하는 산하 임원진과 관리직 인사까지 고려하면 실제 재정 영향은 훨씬 클 것으로 추정된다. 일각에서는 이를 두고 예산 쿠데타라는 표현까지 사용하며 국민 혈세 낭비를 지적하고 있다. 역대 정부와의 비교. 공공기관장 알박기 인사는 이번 정부만의 문제가 아니다. 문재인 정부 말기에도 비슷한 논란이 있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기준으로 문재인 정부가 임명한 기관장 백이십일 명 중 쉰다섯 명이 임기 만료 후에도 후임, 인선 지연으로 자리를 지키고 있었다. 그러나 이번 사례가 특히 문제시되는 이유는 비상계엄과 탄핵이라는 국가 비상상황 속에서도 인사가 강행되었다는 점이다. 대통령의 직무가 정지되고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이 진행 중인 상황에서 심지어 파면 결정 이후에도 공공기관장 임명이 계속된 것은 전례가 드문 일이다.
새 정부의 과제. 결과적으로 새로 출범한 정부는 공공기관의 약 칠십 퍼센트가 전임 정부 임명기관장으로 채워진 상태에서 국정을 시작해야 하는 상황이다. 이는 정책 추진의 일관성과 효율성을 저해할 수 있으며 기관장 교체를 둘러싼 정치적 갈등을 유발할 가능성도 크다. 일부 기관장의 경우 이미 업무 부적격 논란이나 비리 의혹이 제기되고 있어 새 정부는 이들에 대한 감사와 평가를 통해 교체 근거를 마련해야 하는 부담을 안게 되었다. 독립기념관장과 국가철도공단 이사장 등이 대표적인 사례로 이들의 자격 논란은 국회 차원의 인사청문회로까지 확대되고 있다. 공공기관 운영의 정치적 중립성과 전문성을 확보하면서도 새 정부의 국정 방향을 효과적으로 반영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 마련이 시급한 과제로 대두되고 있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